빌면서 어, 입상하신 두 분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그다음에 그 뉴스엔제주의 영원한 발전하시기를 어, 빌면서 이상으로 축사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박재형 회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어서 시인이신 이종형 전 제주민예총 이사장님께서 축하 말씀 해주시겠습니다. 이종형 시인님 따뜻한 박수로 맞아주십시오.
네, 안녕하십니까. 소개받은 이종형입니다. 축사 어, 말씀 올리기 전에 저 개인적으로는 그 이 지금 공간 제주문학관을 짓기 위해서 한 십 년 이상 제주도 이제 문학인들하고 되게 애를 써가지고 작년 시월에 이제 이 공간이 문을 열었거든요. 그 문을 연 이후에 중요한 문학 행사로는 오늘 엔제주일보의 신춘문예 시상식이 첫 테이프를 끊어주셔서 그 점도 어, 매우 좀 기쁘고 여기 오면서 좀 그 드디어 그 문화 공간으로서 이렇게 제자리를 찾은 모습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뿌듯했습니다. 저는 이제 그 오늘 당선자 이정은 시인과 작년 초여름에 이렇게 만나서 인사를 했던 것 같습니다. 이정은 시인은 제가 알고 있기로 그동안에 쭉 서울에서 이렇게 생활해 오시다가 제주로 이주하신 지 얼마 안 된 분이세요. 그런데 서울에서는 굉장히 오랫동안 시 공부를 했다는 것을 우연하게 알게 됐습니다. 제 지인, 저와 아주 가까운 문학적 우정을 나누고 있는 그 서울에 있는 몇몇 시인들이 이정은 시인을 부탁하는 전화를 저한테 이제 했던 인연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러이러한 후배가 제주에 내려가 있으니 형님 뭐 한번 이렇게 그 좀 시간 되면 한번 만나기도 하고 해주세요. 그랬는데 어떻게 알았는지 그 저희 제가 이제 민예총 이사장 할 때 행사에 먼저 오셔서 이렇게 인사를 해줘가지고 어 그래서 이제 반갑게 인사를 했고 그 인연이 오늘 엔제주일보 신춘문예 시상식까지 저를 이제 이끌게 됐습니다. 아까 우리 박재 선생님도 잠깐 그 말씀하셨는데 대한민국의 시인들이 너무 많다고 하죠. 어떤 사람들은 한 삼만 명 된다고 하는데 그 하여튼 그 제주에도 시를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러면은 한 만 명만 된다고 계산해도 그분들이 발표하는 작품의 수가 만만치 않을 텐데 저는 이 말씀 하나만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좋은 시, 문학적으로 완성된 시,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, 그거를 누가 평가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, 다만 시를 읽는 독자들에게 오래 기억에 남을 수 있는 시들은 과연 무엇일까라고 생각했을 때 저는 오늘 이정은 선생 그리고 또 디카시로 당선한 두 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따뜻한 연민의 시선을 놓지 않는 그런 시각을 가진 시인이 되시기를 부탁드리고 싶습니다. 그런 작품을 쓰실 것을 부탁드리고 싶습니다. 관찰자이되 자기도 가끔 연민하고 또 조금 더 낮고 좀 어려운 쪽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더 따뜻한 시선을 두고 때로는 그분들의 이야기를 대신해 줄 수 있어야 하고, 때로는 그분들 대신에 울어줄 수도 있어야 됩니다. 제가 생각하는 시는 그렇습니다. 이정은 선생은 이주를 해오셨기 때문에 이제 더 좋은 시를 쓸 수 있는 최, 최적의 조건에 계신 분 같아요. 어, 제주를 조금 더 좀 객관화해서 냉정하게 고를 수도 있고, 그래서 그 당선작에는 양수리 두물머리가 나왔는데 추후에 발표되는 작품 속에는 제주의 아름다운 풍광도 이렇게 잘 녹아있으면서 그 안에 따뜻한 사람들이 사는 이야기를 이렇게 녹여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축사 대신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이종현 시인님께 다시 한번 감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은 이천이십이 년 뉴스N제주 신춘문예의 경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올해 신춘문예에는 시와 디카시 부문을 응모했습니다. 첫째,